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래현입니다.
NursingJennie입니다.
네, 오늘은 제 이야기를 좀 가지고 왔어요. 저는 이제 EY에서 인턴을 마치고 풀타임 오퍼를 받았답니다.
와.
네.
<laughs> 사실 인턴십 한 지도 좀 됐고 오퍼 받은 지도 좀 되기는 했는데 정확히 인턴을 언제부터 언제까지 했었죠?
네. 제가 올해 1월 10일부터 3월 7일까지 총 8주간 인턴십을 했고요.
음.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첫 번째 주는 오리엔테이션, 버추얼로 진행이 되어서 오피스를 들어간 적은 한 번도 없고 실질적으로 일을 한 기간은 7주 정도 됩니다.
그러고 끝나고 바로 오퍼를 줬나요?
그쵸.
음, 음,
마지막 날 3월 7일 날 이제 인턴 코호트라고 하죠. 인턴 그룹들을 다 모아놓고 오퍼를 받은 친구들한테는 축하한다, 너는 인턴에서 이제 풀타임 스태프로 오퍼를 받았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음. 그래도 졸업 전에 어쨌든 정규직 오퍼를 미리 받아둔 거니까 지금은 훨씬 마음이 편하겠네요.
그렇죠. 제가 지금 졸업이 한 1년 정도 남아있는 상태잖아요.
음.
그래서 주위 한국 친구들한테 나 취업했다 하면은 다들 아, 벌써 일하는 거야? 이렇게 보통 궁금해 하더라고요. 한국이랑은 시스템이 다르니까.
그리고 또 인턴 하면 정규직 오퍼를 대부분 받는다는 얘기도 애초에 들었어가지고, 그래서 인턴 합격했을 때도 많이 좋아했던 거고요.
그렇죠. 맞아요. 제가 봤을 때는 한 90% 이상은 오퍼를 받지 않았나 싶어요. 저희 인턴 같이 한 친구들도 다 웬만하면 오퍼 받은 것 같아요.
음,
네. 우선 저는 오피스는 일주일에 2번 정도 나갔어요.
음,
근데 EY가 허슨야드, 그러니까 7호선 제일 끝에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는 도어 투 도어로 25분? 30분 정도밖에 안 걸려서 너무 편했어요.
음.
가는 날들도.
오피스에 갈지 말지는 본인 자의에 의해서 갈 수 있으면 가고, 아니면은 집에서 재택근무해도 되고, 이렇게 flexible 했다는 말이죠.
그쵸? 바쁠 때나 이제 다 같이 모여서 얼굴 한번 보자 이러면은 출근하는 스타일? 근데 그게 한 저는 일주일에 2번 정도였던 것 같아요.
음,
EY 오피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허슨야드에 새로 지은 건물에 있었고요. 저희는 보통 19층에서 21층을 사용을 했었는데 자율좌석제라서 그 전날 자기가 앉고 싶은 자리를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면은 거기에 앉는 그런 시스템이었어요. 저는 보통 19층에 앉았거든요. 19층이 이게 뭐 정확히 정해진 건 아니지만 암묵적으로 19층은 뭐 audit 하는 사람들이 쓰고 20층은 뭐 tax, 21층은 컨설팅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음,
우선 제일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제가 무슨 일을 했는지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자면, 저는 인턴이었기 때문에 크게 머리를 쓰는 일은 솔직히 안 했고, 그냥 뭐 work paper setup이라든지 아니면은 10K preparation, 10K가 이제 그 미국 상장된 회사들은 다 10K라는 거를 연간으로 공시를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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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annual report예요. Annual report, 연간 리포트. 근데 이거를 공시를 하는데 저한테 이제 오타는 없는지 아니면은 뭐 넘버들은 제대로 들어가 있는지 이렇게 제가 크게 머리를 안 써도 되는 일들, 그냥 뭐 글자 읽을 줄 알고 이런 것만 알면은 할 수 있는 일들을 좀 많이 시켰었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진짜 간단한 testing들, 예를 들어서 뭐 캐시는 크게 어긋날 일이 별로 없거든요.
음, 음,
그래서 웬만하면 뭐 인턴이나 스태프들 시킨다고 하더라고요.
음,
저는 그거 위주로 했었고, 또 제가 좀 기억에 남았던 거는 bank reconciliation이라고 이제 우리가 이 회사가 뭐 캐시를 얼만큼 들고 있다라고 우리한테 이야기를 해주면 이게 맞는지 확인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은행 쪽에다가 이렇게 이 회사가 너네 은행 계좌에 돈을 이만큼 갖고 있다더라, 사실이냐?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음.
물어보면 그쪽에서 이제 confirmation이라고 보내주는데 이게 그 걔들이 말해준 넘버랑 맞는지 이런 거 비교하는 그런 일도 했었고요.
그러니까 주로 인턴이기 때문에 완전 메인 업무는 아니었지만 위에 사람들이 해둔 거를 검수하는, 확인하는 작업을 많이 했다는 거죠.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오빠가 회계에서 일을 해본 게 처음인데 할만했는지, 업무 난이도가 어땠는지.
그쵸? 업무 난이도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어렵진 않았어요.
할만했다.
할만했어요. 네.
근데 인턴을 겨울에 하다 보니까 사실 감사 쪽에서는 그때를 시즌이라고 한다고 아는데 한국에서도 그때는 거의 집도 못 가고 뭐 새벽까지 일도 하고 이렇게 옛날에 들었거든요. 여기 미국에서 그때 일을 해보니까 시즌 때 어느 정도 바빴었는지.
일단 저는 인턴이었기 때문에 야근은 전혀 없었고, 뭐 팀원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늦게 퇴근한다 싶으면은 한 1시?
음, 음,
1시 반 정도 퇴근을 하고 다음날 10시쯤 출근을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제가 이번에 한국에 들어갔을 때 한국 회계사인 친구랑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 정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업무 강도 같은 경우에는 좀 되게 많이 낮더라고요, 뉴욕이.
음, 음, 음,
근데 이제 뭐 올라가면은 더 힘들어지는 건 당연한 거니까 각오는 하긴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같이 일한 사람들은 다 어떤 사람들이었는지.
음, EY가 문화적으로 다양한 걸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 팀만 해도 저 한국인, 이제 인도계 미국인, 페루계 미국인, 그리고 중국계 미국인 이렇게 막 엄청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제가 편안하게 적응을 잘 할 수 있게 많이들 도와줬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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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같이 일하는 팀이 사실 Korean practice는 아니고 GP다 보니까 이제 한국인은 오빠밖에 없었지만 사람들이 좋았다는 거죠.
그쵸? 맞아요.
그리고 인턴 마지막 날에 나도 초대해가지고 같이 오빠 축하 파티도 해줬잖아.
아, 그쵸, 그쵸. 저도 정말 너무 감사했던 게 제 인턴 마지막 날에 저를 위해서 파티를 이렇게 열어줬거든요. 다 같이 이제 펍 가가지고 맥주 마시고 뭐 케이크 사와가지고 저보고 불라고 해가지고 불고 뭐 카드도 써주고 너무 감사했어요, 정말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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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저랑 마찬가지로 어쨌든 미국에서 나고 자란 어쨌든 미국인들이랑 회사 생활을 같이 한 건데 어땠나요?
맞아요.
어렵진 않았는지.
아, 저도 똑같이 미국에서 태어나고 자란 건 아니기 때문에 뭐 한 3년 정도 있긴 했지만 아무래도 스몰 토크 하는 게 어렵더라고요.
음,
너가 처음에 병원 갔다 와가지고 막 그런 게 힘들다고 했을 때 크게 공감은 안 갔었는데 왜냐면 나는 고등학교를 여기서 나왔기 때문에 뭐 친구들이랑 농담 따먹고 뭐 이런 건 괜찮았는데 어,
음. 이게 어쨌든 사회생활이니까 한국도 생각해보면 한국인인데도 한국 사회생활이 뭐 쉽지는 않았던 것처럼 직장이라는 건 좀 다르기 때문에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전 또 인턴이었기 때문에 뭔가 최대한 잘 보여야 된다?
음,
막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서 막 자유롭게 막 농담 따먹기도 하고 이러긴 조금 힘들던데 생각해보면 크게 상관없었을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얘들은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써요.
그 한국에서의 인턴이랑 완전 느낌이 다르지.
맞아요, 맞아요. 거기 진짜 딱 각 잡고 완전 막 대답도 잘하고 그쵸, 그쵸.
진짜 어떻게든 잘 보여야 되고.
맞아요.
그래서 사내 문화도 되게 수평적이고 편하고 캐주얼한 분위기.
아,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음,
그리고 빅4 내에서도 EY가 특히 좀 자유롭다? 이런 얘기가 많더라고요.
음, 음.
뭐 dress up 하는 것도 진짜 뭐 슬랩바에 막 티셔츠 입고 오고 이런 것만 아니면은 예, 뭐 비즈니스 캐주얼 정도도 괜찮고 청바지 다 입고.
아,
예.
음. 그러면은 전반적인 만족도가 어떻게 되는지.
저는 정말로 거짓말 안 보태고 100점 만점에 100점? <laughs> 너무 만족했어요.
어,
일단 사람 스트레스가 전혀 없었고요.
음, 음,
일도 안 힘들었어요. 풀타임으로 시작하면 힘들겠지만 최소한 인턴일 때는 정말 힘든 거 하나도 없었어요.
음. 그러면 인턴은 이제 8주로 끝나고 다시 학교 공부에 몰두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시는지요?
저는 풀타임 오퍼를 이미 손에 쥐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큰 부담은 없지만 그래도 여름에 KPMG 인턴을 할 거예요.
음, 음,
6월부터 8월 똑같이 한 8주 정도 일을 하게 될 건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financial audit이기 때문에 또 장단점을 좀 잘 비교를 해보고 제가 더 마음에 드는 곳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일은 내년 5월에 졸업을 하고 한 8, 9월 즈음 시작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근데 인턴 마지막 날에 오퍼를 받았다고 했잖아요. 근데 KPMG 인턴도 남았잖아요.
네.
그러면 어느 회사에 실제로 입사할지는 나중에 정해도 되는 건가요?
그쵸.
음.
8월 말 이제 KPMG 인턴이 끝나면은 제가 EY를 갈지 KPMG를 갈지 정하면 될 것 같아요. 전 6월 중순에 올랜도로 갑니다.
아, 아니 그게 어떻게 <laughs> 인턴십의 일부지?
<laughs> KPMG에서 인재개발원이라고 해야 되나?
한국으로 치면 그렇죠.
그쵸. 그런 게 올랜도에 있는데 이제 뭐 숙박이랑 식비 이런 거 다 제공을 해준대요. 한 3박 4일 정도 갔다 올 것 같아요.
EY에서도 사실 비슷한 게 있었는데 날짜가 겹치는 바람에.
그쵸. 날짜가 겹치는 바람에 못 갈 것 같고. 네, 오늘 이렇게 EY 인턴 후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다음엔 KPMG 후기에 대해서 <laughs> 자꾸 대해서. 네, 오늘은 EY 인턴 후기에 대해 다뤄봤는데 네, 오늘 이렇게 EY 인턴 후기였고요. <laughs> 네, 오늘은 EY 인턴이 끝난 기념으로 비디오를 만들어봤고 다음에는 KPMG 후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